트리나, 무기는 마더네이처. 이름 잘 지었네. 체력이 낮은 아군을 집중 회복시키는 니케. 버스트 스킬 사용 시 아군이 공격력 능력을 강화하며 특히 전격 소총 아군이 능력을 크게 향상시킨다. 근데 나는 누가 봐도 이 친구 생긴 거는 전격이 아니라 그냥 풍압인데? 아니, 풍압을 데려다 놓고 지금 홍련 쓰라고 전격에 붙이고 있어. 근데 뭐 난 그럴 수 있다 생각해요. 이 친구가 어딜 봐서 전격인지 모르겠지만 앞만 봐도 풍압이야. 아, 한번 봅시다. 타입 지원형, 무기 로켓 런처, 2burst의 전격이네요. 이제 full burst 타임 종료 시 아군 전체에게 4.06 회복, 최대 체력 비례 4.06 회복, 5초 유지. 이러면은 1초 간격으로 5초 유지면은, 자, 봐봐요. 최대 체력 비례 4.06을 1초 간격으로 full burst 타임 종료 시 1초 간격으로 5초 동안 하면은 20.3, 20.3 회복시키는 거고, 풀 차지 공격 시 남은 최대, 아이, 메모장 또 켜. 자, 봐봐요. 자, 그러면은 full burst 타임 종료 시, full burst 타임 종료 시 컨트롤이구나. Full burst 타임 종료 시 20.3 회복, 20.3 회복이고, 예, 계산 마저 합시다. 20.3 회복이고, 이제 풀 차지 공격 시 2기가 체력 30% 이하 상태라면은 2.03 회복, 2기가 50% 이하라면은 1.57 회복. 근데 이하일 일 잘 없으니까 홍련 쓰라 그 얘기고, 50 이하, 30 이하. 근데 이거 될 일 잘 없으니까 홍련 아니면 소소한 서비스 이런 느낌이네요. 트리나 얼굴 가리지 말라고? 자, 여긴 더 가리지 말라고? 알겠어. 전투 시작 시 자신이 생존 상태일 때 하나여 전격 코드 소총 아군 전체에게 최대 체력만 44.98. 이거는 좀 혁명인 게 뭐냐면은, 자, 잘 들어봐요. 이거는 혁명인 게, 이게 혁명인 이유가 뭐냐면 44.98을 up시켜주잖아. 그러면은 체력이 144.98로 시작을 하는 거야. 근데 144. 아, 말이 꼬이네. 144.98에서 50 이하랑 30 이하면은 말이 달라지는 게, 자, 계산기 꺼내왔어요. 봐봐. 144.98에서 곱하기 50%는 72.49일 때, 그러니까 50이 아니라 72.49 이하일 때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게, 원래 100이었다 치면은 72.49 이하일 때, 30 이하는 그러면은, 아, 어렵다. 144.98 30%는 그러면은 30 이하가 아니라 43.494 이하라고 생각을 하면 되네. 전격 코드 쓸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무적. 무적은 소소하게 좋고, 아니 소소하게 좋은 거 아니지. 무적은 무적, 홍보기, 무적, 그냥 혁명이지. 그냥 혁명 좋음. 근들갑. 근들갑 떠는 건 맞는데, 아니 무적에 홍보기, 무적에 그냥 혁명 좀, 무적이면 좋음. 그냥 없는 거보다 있는 게 나아. 무적 2초. 그 다음에 공격 데미지, 공격력 데미지 버프랑 재장전 속도 50.82 상승 10초 유지. 이거는 홍보기 재장전 좋음. 홍보기 재장전 좋아. 그 다음에 공격력 데미지도 소소하게 있으면 돼요. 왼쪽이 94, 버스트 스킬 사용 시 스쿼드에서 가장 왼쪽.
얘가 쓰면 인 거지. 얘가 쓰면은 94.15. 그럼 홍복이 공격력 194.15. 홍복이 공격력 194.15. 좋은데 그냥? 재장전 속도는 뭐 계산 안하고 아군 전체에게 20.14. 자, 계산기 다시 가져올게요. 봐봐. 그러면은 이게 10초 동안 20.14. 자, 그러면은 144.98 곱하기 120.9%는 175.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체력이 버스트 스킬 쓰면은 175.28082. 자, 봐봐. 72.49 이하에다가 이게 첫 번째 시작할 때는 이렇게 되는데 들어가고 보잖아. 그러면은 175.28082의 50%니까 50%니까 87.64041 이하 에다가 30%는 175.28082 곱하기 0.3은 그냥 이렇게 52.84246 이렇게 나온다니까. 그러면은 이게 이때는 50% 이하, 그러니까 87% 이하면은 그냥 이득이잖아. 물론 그거 이하로 안 떨어지겠지. 안 떨어질 수도 있지만 최대 체력 는 거니까 이득임. 그 다음에 아, 어렵다. 공격력도 홍복이 공격력 194.15. 홍복이 체력도 적어주자. 홍복이 체력 몇이냐 적어놨는데 172, 175.28028, 0, 28082. 그 다음에 아군 전체에게 시전자 기준 최대 체력만 이거 했고, 아니지, 이거 계산 안 한 거다. 아, 시전자 기준 최대 체력 계산하고 공격 데미지 계산 안 했다. 홍복이 공격력 여기서 어렵다. 어렵다. 자.